저는 수원에서 볼 쳤었던 공민규라고 합니다.
쳤었던?
네, 그런 건 아닌데 지금 이제 아니야, 이제 그만둔 지 좀 됐다 보니까
왜 당당하지 못해? 아이, 그래도 이력서에는 쓸 수 있잖아. 아닌가?
최고의 볼링장 볼링매니아에서 근무를 했었습니다.
아, 한번 해봐. 왜 이렇게 조심스러워? 그게 부끄러운
뭐 잘못하고 나왔어요?
이게 부끄러운 일인가?
여러분 볼링매니아
이거 안 올라간다.
This matters is insane. Why you still live in vain?
자, 오늘 우리가 모인 이유가 뭐야?
양꼬치 한잔 하려고.
양꼬치를 한잔 하려고. 내가 옆에서 레슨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바리를 먼저 하고 있었고, 이 친구들이 배가 고프다고 하여 양꼬치를 먹으러 간다고 하는데 그냥 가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치?
내기는 좀 합시다.
술 내기 하시죠. 술 한 병 내기. 연태가 한 10,000원 좀 넘으니까.
한 2만 얼마 하지.
예.
그 뭐라고? 술 뭐라고? 난
연태고량주.
고량주, 고량주.
고량주. 나는 술을 잘 몰라가지고 고량주라고 얘기해줘야 주워들은 게 있어가지고.
예.
고량주라 그래야지.
아, 그럼 고량주.
그게 한 병에 한 15,000원, 20,000원 정도 하니까.
아, 2만 한 3천 원.
그러면 고량주 한 병 내기?
아, 한 병 내기.
한 병 내기.
그러면은 꼴등이 한 병 내기. 그 고량주 한 병 사는 거.
한 병 꼴등이.
그렇게 하시고 일단 한 분 한 분 대략 간단하게 그냥 난 누구다.
꼴등이.
여기부터. 누구예요?
안녕하세요. 크랭키 한입니다.
간단하네.
아, 그래요.
여기는
저는 수원에서 볼 쳤었던 공민규라고 합니다.
쳤었던 어디 대형 대기업 볼링장에서
네,
대기업 볼링장.
볼 쳤잖아. 대기업? 왜 이렇게 조심스러워? 그게 부끄러운
뭐 잘못하고 나왔어요?
이게 부끄러운 일인가?
그런 건 아닌데 지금 이제 아니야, 이제 그만둔 지 좀 됐다 보니까
왜 당당하지 못해? 아이, 그래도 이력서에는 쓸 수 있잖아. 아닌가?
최고의 볼링장 볼링매니아에서 근무를 했었습니다.
아, 최고의 볼링장. 아, 자, 그리고
네, 저는 대전에서 온 한충이라고 합니다.
한충 씨.
네.
자, 그러면은 우리 다 간단한 소개는 됐고, 자, 그러면 한번 멋있게 시작 한번 해봅시다. 자, 하나, 둘, 셋.
맞잖아요.
아, 좋다. 이게 4명이다 보니까 내가 편집할 때 한 명 한 명 다 하면 이게 한 영상이 1시간짜리가 될 수도 있어. 그래서 못 치는 사람은 내가 뺄 거예요.
잘 친 것만.
<laughs> 이렇게 치면 안 된다고. 아, 이렇게, 이러면 가능해. 이러면 가능해.
스트라이크 치면 돼.
오케이. 아, 근데 좀 너무한 게, 나 연습 투구는 한 번 정도는.
야, 여기 무슨.
우리 레인 패턴이 44피트.
네.
오케이.
44피트.
나는 빅풋.
빅풋.
아, 어디 쳐야 되지? 아, 모르겠는데? 아, 모르겠다. 일단 굴려보고. 아, 몸이 안 풀려, 몸이 안 풀려.
이거. 차에도 브런스윅 볼밖에 없고. 오.
아, 아까 일로 와봐.
카메라 체질인데?
체질이네.
궁금한 게 있는데 볼링매니아에서 일하면 그 조영선 선수분께서 알려줘요, 볼링을?
그래서 지나가면서 제가 못 치고 있으면은
직원만이 누릴 수 있는 거 아니면 손님들도 약간 좀 해주시나?
손님들도 볼링매니아 가시면 사장님 지나가시면은 알려주실 거예요.
아, 진짜로? 아, 역시 조영선 선수님은 대단하신 것 같아요.
요거 캐릭터 디자인 하신 분이야?
아, 진짜로?
야, 이거, 야, 화가야, 화가.
저거 볼 뭐야, 볼 뭐야?
저거 스펙터입니다, 스펙터.
스펙터, 논란의 볼이잖아, 그거.
아, 그 이후에 나온 볼.
아, 그 이후에.
그러네.
이거 뭔 볼이야?
아, 저 MK 겁니다, MK.
3D 업세.
MK 뭐지, 이거?
3D.
아,
명볼이죠, 명볼.
우리는 대칭볼.
알겠어요. 요즘 핫한 볼이 이거 아니야?
아유, 이것도 대칭볼입니다.
뭐, 다들 난리가 났어. 다들 이렇게 난리가 났어. 다 편집. 오! 아, 두꺼워, 두꺼워. 야, 뭐야, 다들 점수가 왜 이래?
야, 나 이거 잘못 쳤는데.
다들 점수가 왜 이러지? 야, 스펙터. <laughs> 많이 내보냈어요.
아, 이거.
이런 것도 볼링매니아에서 알려주나요, 원투?
아, 운재수 아다리입니다.
원투.
아, 문제사 아다리. 아, 맞네.
적절한 원투는 상대방의 멘탈을.
근데 하필 이제.
내 차례. 내 차례.
아, 나도 좀 싸늘한데, 이거? 야.
볼링매니아에서 그게 명언이 있어. 불안 요소는 언제나.
야.
아, 이쪽도. 아,
오, 대전 스타일.
타이밍이 좀 늦었어.
아.
아우.
뭐야?
안 받아, 안 받아. 어허. 아, 잘 치는데?
어.
야! Nice, nice.
이거지. 아하.
야, nice, nice, nice. 좋다, 좋다.
몇 방이야?
야, 양꼬치 얻어먹자.
아, 그러네.
아, 고마워.
허허. 야, 꼴찌만 하면 된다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아이, 야. 야, 이러면
안짱.
타이밍이 좀 늦었는데? 아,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야.
7번이 안 도와줘요, 7번이.
이러면 아직 가능성 있어요.
왠지 한이는 이길 것 같은데?
그렇죠. 이러면 이제
너무 나간 거 아니야?
해결했네.
그치, 그치?
나 이제 몸이 좀 풀리는데?
야, 이러면은 한 핀 차이인데?
이제 10프레임 싸움.
야, 이거.
나 지금 샷이 좀 좋았던 것 같았어.
그랬어?
셋이서 핀싸움 걸렸다. 안전빵 크게.
아, 8개 남았는데.
나 3개만 넣으면은 22요.
아, 22.
타이트하게, 타이트하게.
야, 이렇게 되면 나도 쳐야 되는 상황이네.
한 발 남았다. 오, 나갔어. 아하.
208점으로 마무리했네.
Good game, good game.
나는 한 방만 치고 더블 쳐야 돼, 더블.
아, 더블, 더블, 더블 쳐야 돼.
아, 이길라면은 더블 치고.
이길라면 더블 쳐야 돼.
아, 이 더블 쳐야지. 2등은 일단 생존인 거잖아.
네, 생존.
일단 나는 제꼈어.
계획이 어떻게 되실까요?
개? 아, 이제 좀 몸이 풀리는데? 뭐야? 아이고, 잘못 쳤다.
Nice game, nice gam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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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료수는 3등이.
자, 그러면 오늘 아무튼 수고 많으셨고, 여기는 뭐 춘천분이고, 여기는 대전분이고, 여기는
안양입니다.
아니야.
안양에서 와주셔서 한번 이렇게 재밌게 한번 쳐보려고 오늘 카메라를 킨 거니까 그냥 재미로. 그래서 오늘은 그냥 우리 즐거운 마음으로.
나 에버보다 높게 쳤어.
나 수지 안 벗고 쳤잖아.
아, 그러네?
그냥
아, 열받아.
저도 한 달 만에 쳤습니다.
한 달만 쳤다고? 우리는 양꼬치 먹으러 가보시죠.
아, let's go!
Let's go.
한마디 해도 됩니까?
어?
한마디
한마디 해봐.
네, 여러분 볼링매니아 많이 놀러가 주세요.
이거 챔프 볼링장 와가지고 지금.
여기도 많이 찾아주세요.
아, 고향이야?
고향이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네, 볼링매니아, 수원에 있는 볼링매니아 이목동 주소로 까먹었네요.
까먹었어요? 이건 나갈 거야.
안녕.
Victim of your own mistakes. It's sad to hear the lights under the street lights, under the street lights.